자, 먼저 제품도를 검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제품 사이즈는 이십사에 삼십육, 크기가 좀 더 많이 작죠. 음, 많이 작고, 재료는 에이비에스, 에이비에스 수축률은 천분의 오, 여기 있죠. 에이비에스 천분의 오. 그리고 빼기 구배는 음, 일 도에서 이 도로 고려한다. 이게 보통 일 도 정도 줍니다. 일 도 정도. 그리고 높이가 낮은 경우에는 이 도, 그리고 더 많게는 삼 도까지도 주고요. 높이가 높은 것은 더 작게 줘야 돼요. 일 도 이하로 줘야 돼요. 이 도 이하로. 자, 그리고, 어, 사이드 게이트고 two cavity 구조로 갑니다. 그리고 제품 지출은 밀핀을 사용해서 할 겁니다. 요 제품 도면, 그래서 요 제품 도면 보고 제품을 먼저, 음, 그리는 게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그 교재를 보면서 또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제품도를 보고 그리려면은 먼저 새 파일을 만들어야 되겠죠. 예, 유지를 오픈 실행시킨 다음에 모델링 영역에서 해야 됩니다. 모델링 영역, 예, 여기 모델링 영역, 모델링 영역에서 폴더를 정하고 그 다음 이름을 정해서 새 파일을 만들면 됩니다. 요즘은 어, 십 버전 이상부터는 한글 파일도 한글 이름도 지원하기 때문에 한글 이름으로 하셔도 무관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 단축키, 단축키는 뭐 다 몰라도 됩니다. 다 몰라도 되는데 알아놓으면은 편하게, 예, 할 수 있겠죠. 그런 단축키. 자, 그러면 모델링을 한번 해봅시다. 모델링을 하기 전에 이제 새 파일을 만들고 나서 제일 처음으로 해야 되는 거는 스케치를 만들어야 돼요. 스케치. 스케치, 스케치를 만들고, 스케치 만든 데다가 사각형, 사각형을 그리고, 그 다음 모서리 사각형을 그리고, 그 다음 여기 fillet, 예, fillet, fillet, 그리고 geometry 구조, 여기 구속 조건, 치수라든지 여기가 직각이라든지 이런 구속들, 그리고 offset 곡선. 그래서 요만큼 offset된 값, 여기서 offset은 어, 빼면은 삼이겠죠. 삼, 삼만큼 offset되어 있습니다. 삼만큼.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부분입니다. 먼저 음, 여기 task 환경의 스케치 선택을 하고 내가 원하는 datum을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스케치 창이 만들어지죠. 창이 만들어지면은 이제 음, 사각형을 만들어요. 사각형을 만드는데 음, 여기 꼭지점 찍고 하면 사각형 만들어지고, 사각형 만들었으면은 사각형에 대한 요 치수 정보들, 치수 정보들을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삼십육하고 이십사, 이십사 이렇게 치수를 넣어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최외곽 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자, 사각형이 여기 만들어졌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구석, 직각이라는 구석 정해져 있고, 요거는 이제 중심, 중앙에 있다는 거. 그런 다음에 이제 fillet, fillet을 요 fillet, fillet 명령을 이용해서 육, 알육 주면 되겠죠. 알육, 알육을 주면 되고, 그리고 모서리를 어, 네 군데 다, 네 군데 다 적용을 시켜줍니다. 네 군데 다 이렇게 적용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완성된, 음, 완성된, 음, 스케치죠. 완성된. 자, 이렇게 스케치를 한 다음에 이제 offset, 음, offset 곡선을 만들어서 offset 곡선, 여기서 offset, 그런 다음에 연결된 곡선을 선택하고 요 밑에 화살표 방향으로 해서 음, offset을 해줍니다. 직경이. 그런 다음에 이제 가운데 원을 만들어서 구멍을 만들어주지. 구멍을 만들어진 서클을 그리죠. 이렇게 구멍, 이게 팔 파이. 이렇게 되면 이제 스케치가 완료가 되겠죠. 완전히 구속을 했으면은 마침 피니시, 요 버튼, 요 깃발 버튼 있죠? 깃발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완료가 됩니다. 완료가 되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투디는 끝났고, 이제 이걸 돌출시켜서 기본 형상을 만들면 됩니다. 여기 이제 바닥 요 부분, 요 부분 형상을 먼저 제 외곽 형상을 가지고 높이 이만큼, 여기 이만큼 형상을 만듭니다. 이렇게.
그리고 음, wireframe으로 보는 거죠. wireframe, wireframe으로 보면은 이렇게 되고, 안쪽을 돌출시키기 위해서 안쪽에 지금 스케치가 이래 있죠. 이렇게. 예, 여기 안쪽에 있는 선, 요 선이죠. 요 선, 요 선, 요 선이 있기 때문에 wireframe으로 봐야지 안에 선들이 보이죠. 그래서 요 선을 선택을 다시 해서 십오만큼 높이 올려줍니다. 올려줍니다. 그리고 두 개를 합쳐야 되겠죠. 결합. 요거랑 요거랑 합치면은 이렇게 이제 기본적인 덩어리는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여기 모서리에 R을 해야 돼. R을. 그래서 모서리 브랜드, 모서리 브랜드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탄젠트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모서리 접합하고 여기 사, 사 알만큼 돌아가죠. 소리 사 알. 그리고 밖에 밑에는 일 알, 음, 밖에는 밑에는 일 알 해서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 단면을 확인을 하면은, 어, 단면을 확인을 하면은 단면 확인은, 어, 단축키는 컨트롤 H입니다. 컨트롤 H, 컨트롤 H 하면은 단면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꽉 찬 solid를 이런 식으로 파야죠. 이렇게 파는 명령어, 파는 명령어가 요 쉘이죠. Shell, shell. Shell은 이제 벽면의 두께를 선택하고 solid를 수정합니다. 자, 쉘 선택하고 두께는 전체가 이 티죠. 이 티. 자, 그러면은 쉘을 선택해서 내가 파고자 하는 면, 파고자 하는 면을 선택을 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단면을 잘라서 보면은 요, 요 두께가 이가 되는 겁니다. 이가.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구멍 작업을 해야 됩니다. 구멍. 구멍은 우리가 밑에, 어, 스케치 요, 요걸 이용해서 이걸 이용해서 구멍을 파는 작업을 하면 됩니다. 음, 여기서는 그냥 구멍 작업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extrude, 돌출시켜도 상관없습니다. 돌출, 돌출시켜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 부분, 이 부분 구멍 작업을 해서 구멍 작업을 해서 파면은 요 최종 도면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여기 구멍이 나 있죠, 이렇게.